왕의 자리를 버리고 싶었던 사내, 정조의 십오 년 짝사랑. 여러분, 누군가를 너무나 사랑해서 왕이라는 그 무겁고 화려한 자리조차 차라리 내려놓고 싶었던 한 남자의 이야기를 아시나요? 후궁이 되어달라는 간곡한 청혼을 두 번이나 단칼에 거절했던 고집센 궁녀. 그리고 그녀가 세상을 떠난 뒤 사랑한다는 말을 종이가 젖도록 피눈물로 써내려간 조선의 왕, 정조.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사내였지만 한 여인의 마음 앞에서는 한없이 작고 초라했던 정조와 덕임의 시리도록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고단한 하루를 보내신 직장인 여러분, 그리고 인생의 깊은 맛과 삶의 도리를 아시는 우리 시니어 선생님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사도세자의 비극적인 죽음을 목격한 어린 세손 산이, 외가댁에서 숨죽여 지내며 눈물로 밤을 지새우던 그 무섭고 두려우며 외로운 시절에 만난 한 소녀, 덕임과의 인연에서 시작됩니다. 삼십 대 오십 세대에게는 가슴 뛰는 설렘을, 육십 대 칠십 세대에게는 인생의 깊은 그리움을 전할 이들의 십오 년 짝사랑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이야기는 천칠백육십육 년 열다섯 살 소년 세손 이산의 풋풋하고도 서툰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창경궁의 달빛이 유난히 밝아 꽃잎마저 선명하게 보이던 밤, 혜경궁 홍씨의 본방나인 덕임은 어머니의 그림자처럼 곁에서 어머니를 지키던 궁녀 덕임을 불러다가 수줍게 마음을 전합니다. 너를 내 곁에 두고 싶다. 나의 여인이 되어주겠느냐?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예상치 못한 차가운 거절과 서글픈 눈물이었습니다. 덕임은 고개를 숙인 채 단호하지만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저하 빈묵마마가 아직 후사를 보지 못하셨는데 제가 어찌 감히 그 자리를 넘보겠습니까? 저는 결코 저하의 승은을 입을 수 없습니다. 제발 저를 놓아주십시오. 왕의 승은을 거절하는 것은 그 시대에 목숨을 거는 일이었지만 정조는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아니, 화를 낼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거절 속에 담긴 덕임의 깊은 배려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정비인 효의왕후가 아직 아이를 낳지 못해 외로워하고 있는데 자신이 사랑을 독차지하면 중전의 마음이 얼마나 무너질지를 먼저 걱정했던 덕임의 그 고결한 성품. 정조는 그 깊은 마음씨에 더 깊이 반하고 만 것이죠. 정조는 그녀를 벌하는 대신 자신의 뜨거운 마음을 서랍 깊은 곳에 억지로 눌러 담기로 합니다. 그렇게 기약도 없고 끝도 보이지 않는 십오 년의 지독한 짝사랑이 시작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이십 대가 된 정조는 왕이 되는 험난하고도 고독한 길을 걷습니다. 끊임없는 암살 위협과 당파 싸움 속에서 매일 밤 죽음의 공포를 느끼던 그에게 덕임은 유일한 안식처이자 숨을 쉴 수 있는 구멍이었습니다. 정조는 왕이 된 후 수많은 후궁을 들여 외로움을 달랠 수도 있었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은 늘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의 눈길은 늘 먼 발치에서 묵묵히 빨래를 하거나 홀로 글을 쓰던 덕임의 뒷모습만을 애처롭게 쫓았습니다. 너는 왜 이리도 무심하냐. 내 마음을 이토록 뻔히 알면서 어찌 그리 꼿꼿하게 버티기만 하느냐. 밤늦게 정사를 돌보다가도 창밖으로 덕임이 지나가는 발소리만 들리면 벌떡 일어나 문을 열어보던 정조의 모습은 천하를 호령하는 군주이기 전에 지독한 그리움에 가슴앓이 하던 평범한 사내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드디어 천칠백팔십이 년 정조의 나이 어느덧 서른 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십오 년 전에 그 어린 소년은 이제 조선을 호령하는 강력한 왕이 되었고 다시 한번 덕임 앞에 서서 간절히 청원합니다. 십오 년을 기다렸다. 이제는 나의 진심을 받아다오. 더 이상 나를 밀어내지 마라. 하지만 덕임은 이번에도 중전마마에 대한 의리와 예의를 지키고자 고개를 젓습니다. 이때 정조는 생전 처음으로 왕의 권위가 아니라 사내다운 고집과 투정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덕임이 아끼던 하인들을 벌주겠다는 농담 섞인 협박까지 동원하며 그녀의 마음을 흔들었죠. 그것은 권력이 아니라 제발 나를 이 넓은 궁궐에 홀로 외롭게 두지 말아달라는 한 남자의 처절한 울부짖음이었습니다. 결국 덕임은 깨닫습니다. 이 고고하고 외로운 왕이 무려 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오직 자기 하나만을 바라보며 이 넓은 궁궐에서 홀로 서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스물아홉 살, 조선시대라면 이미 한참 늦은 나이에 덕임은 드디어 왕의 마음을 온전히 받아들입니다. 십오 년 소년의 풋풋했던 고백이 서른 살 장성한 왕의 눈물이 되어서야 비로소 결실을 본 순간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행복은 눈부시게 찬란했습니다. 서른 살 늦은 나이에 얻은 귀하고 귀한 아들 문효세자가 태어나자 정조는 나라 전체에 큰 잔치를 베풀고 세상에 둘도 없는 아들 바보가 되어버렸습니다. 정조는 아이의 해맑은 웃음소리를 들으며 비로소 사도세자의 아들이라는 무거운 운명의 짐을 내려놓고 평범한 지아비로서 아버지로서 활짝 웃었습니다. 하지만 이 꿈 같은 행복 속에서도 덕임은 자신의 미덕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직접 낳은 아들을 중전의 품에 안겨주며 이 아이는 제가 아니라 중전마마의 아들입니다 라고 모든 공을 돌렸고 자신은 여전히 낮은 곳에서 묵묵히 중전을 섬겼습니다. 정조는 그런 덕임의 깊은 푸른 마음씨를 보며 그녀를 여인이기 전에 한 인간으로서 더욱 존경하고 아꼈습니다.
하지만 한일은 이들의 짧은 행복을 그리 오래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금지옥엽 기르던 문효세자가 다섯 살이라는 꽃다운 나이에 홍역으로 잡, 갑자기 세상을 떠나고 만 것입니다. 자식을 잃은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셋째 아이를 임신하고 있던 덕임아들 문효가 아플 때나 죽어서도 그 옆을 갈 수가 없었습니다. 덕임은 임신한 자기 몸은 내 몸이 아니고 나라의 몸이라고 함부로 움직이면 아니 된다고 슬픈 표정도 없이 지내서 여러 사람들은 의아하게 보았다고 합니다. 그 와중에도 정조 앞에서는 웃으며 자기가 마음이 몸이 아프다는 표현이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덕임은 임신 중에 쓰러져서 시름시름 앓고 있었습니다. 모든 정사를 팽개치고 밤낮으로 그녀의 곁을 지키며 손수 약을 다렸습니다. 제발 나를 혼자 두지 마라. 네가 없으면 내가 누구와 웃고 누구와 글을 논하겠느냐. 네가 곁에 있어야 나도 비로소 왕노릇을 할 수 있다. 정조는 손을 부여잡고 눈물로 애원했지만 덕임은 정조의 손을 꽉 잡은 채 미안하던 듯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결국 덕임은 사망에 이르러 아이도 구하지 못하고 정조는 단 몇 달 동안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아들이 가고 바라만 봐도 좋기만 한 정일품까지 만들어준 덕임빈도 가고 거기에 세상 구경도 못한 자식까지 잃었으니 얼마나 참담하겠습니까? 덕임빈이 떠난 후 정조는 세상을 다 잃은 듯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는 그녀를 잊지 못해 무덤 앞에 세울 비석의 글을 직접 한 글자 한 글자 손으로 새겨 내려갔습니다. 그것이 바로 역사의 길이 남은 어제 비문입니다. 너를 처음 본 날부터 지금까지 내 마음속엔 오직 너뿐이었다. 너는 내 마음을 알면서도 왜 그리 무심하게 먼저 갔느냐. 너를 잃은 슬픔이 내 뼈에 사무치고 내 창자를 끊어내는 것 같만 하구나. 왕이라는 체면과 엄격함을 모두 버리고 쓴 이 글은 조선 역사상 가장 애절한 연애 편지이자 지독한 순애보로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위도 권력도 다 내려놓고 오직 한 여인의 진심을 얻기 위해 십오 년을 기다렸던 조선 최고의 순정남 정조. 그리고 왕의 사랑보다 사람의 도리와 의리를 먼저 걱정했던 고결한 여인 덕임. 이 두 사람의 이야기가 수백 년이 흐른 오늘날에도 우리 가슴을 뜨겁게 울리는 건 그 사랑이 너무나 투명하고 진실했기 때문일 겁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이런 따뜻하고 단단한 사랑 하나가 피어나길 바랍니다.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의 손을 한 번 더 꼭 잡아주세요. 정조가 덕임을 향해 가졌던 그 애틋한 마음처럼 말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무거운 인생의 짐 다 내려놓고 편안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좋아요와 댓글로 함께해 주시면 좋은 자료 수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축복합니다.